2025년 11월 원숭이띠 운세 지혜로 복을 다스리는 달. 11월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지만 원숭이띠에게는 머리가 맑아지고 통찰이 깊어지는 달이 찾아옵니다. 세상을 한 발 앞서 있는 당신의 감각이 빛을 발하며 그동안 잠시 멈춰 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2025년 11월의 원숭이띠는 지혜가 곧 재물이 되고 여유가 곧 행운이 되는 달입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유연함으로 대처할 때 복이 따라옵니다. 당신의 언변, 센스, 판단력 이 세 가지가 이번 달 당신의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눈치 빠르고 상황 판단이 빠른 원숭이띠의 본능은 이번 달에 기회 포착력으로 완벽하게 변신합니다. 즉, 생각이 돈이 되는 달, 바로 그런 달이 2025년 11월입니다. 재물은 머리로, 번 복, 손으로 지켜라. 11월의 원숭이띠는 재물운이 강하게 깨어납니다. 특히 지식, 정보, 판단력을 통해 얻는 금전운이 두드러집니다. 즉, 손보다 머리로 버는 돈, 감각과 센스로 벌 수 있는 운이 열려 있습니다. 11월 7일, 12일, 20일, 26일은 금전운이 상승하는 길일로 작은 거래나 계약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투자를 고려 중이라면 이 시기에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갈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즉흥적인 소비, 특히 기분 소비는 재물운을 흐트릴 수 있으니 감정보다 계산의 태도로 지갑을 관리하세요. 이달에는 지속적인 수입보다 뜻밖의 보너스나 추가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재물운 상승 아이템, 황금빛 원숭이 장식품 재물의 신을 불러들이는 상징, 은색 지갑 감각적 사고와 금전의 흐름을 정화시킴, 타이거아이 원석 반지 결단력과 판단력 강화, 직장 and 사업운 센스로 길을 찾는 자가 승리한다. 11월의 원숭이띠는 직장운과 사업운이 상승세입니다. 복잡한 문제 속에서도 당신의 유연한 사고와 빠른 판단이 해결책이 됩니다. 직장 내에서는 사람 사이의 갈등이나 미묘한 분위기에서도 중재자, 해결사 역할을 하며 인정받게 됩니다. 특히 11월 10일과 21일은 상사나 윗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날로 기획 마케팅 기술 협상과 관련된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사업가라면 11월은 전략 수립의 달입니다. 무리하게 확장하기보다는 기존의 판을 다듬는 시기로 활용하세요. 이익보다는 신뢰와 브랜드를 쌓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큰 복이 됩니다. 커리어 상승 아이템, 은빛 펜 서명이나 기획에 복의 기운을 더함. 검정색 가죽 다이어리 신중함과 신뢰를 강화. 크리스탈 문진 명확한 사고와 집중력 상승. 연애운 이성적 사랑. 그러나 깊은 감정. 11월의 원숭이띠는 감정보다 이성이 빛나는 사랑의 달입니다. 싱글이라면 당신의 말솜씨와 재치가 이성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유머와 진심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상대는 당신에게 신비한 매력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특히 11월 9일, 18일, 25일은 인연의 별이 강하게 빛나는 날입니다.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오고 그 만남은 처음엔 가볍게 시작되지만 점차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발전합니다. 커플이라면 상대방의 감정을 논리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더라도 진심은 같음을 믿으세요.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나 대화를 통해 더 단단한 관계가 됩니다. 사랑운을 높이는 아이템. 은하수, 모양 목걸이, 관계의 균형과 조화를 상징. 민트향, 향수 감정 정화와 솔직한 대화 유도. 흰 장미꽃 장식 깨끗한 감정과 새로운 인연을 불러옴. 건강운 휴식이 곧 행운의 뿌리. 11월의 원숭이띠는 머리 회전이 빠르고 활동량이 많지만 그만큼 과로와 피로 누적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눈, 어깨, 손목, 소화기 관련 질환이 생길 수 있으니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속도를 늦추는 용기가 건강의 핵심입니다. 머리와 몸을 동시에 쉬게 해야 진짜 복이 들어옵니다. 하루 10분 명상 혹은 음악을 들으며 멍하니 쉬는 시간이 11월의 건강운을 크게 끌어올립니다. 건강운 상승 아이템. 파란색 머그컵 정신의 안정과 피로 완화. 유칼립투스 향 디퓨저 집중력 강화 및 피로 회복. 손목 마사지기 혈액순환 개선, 피로 완화 효과. 좋은 날 and 행운의 시간. 좋은 날 11월 7일, 9일, 12일, 18일, 21일, 26일. 계약, 발표, 투자 데이트, 이동의 길함. 주의할 날 11월 6일, 15일. 성급한 판단, 과로, 말실수 주의. 행운의 시간 오전 9시 10시, 오후 8시 9시. 협상, 미팅, 대화, 사랑 고백에 유리한 시간대. 행운의 색, 향기, 방향, 아이템. 행운의 색 은색, 민트색, 파랑, 회색. 행운의 향 유칼립투스, 시트러스, 화이트 머스크. 행운의 방향 서쪽. 행운의 숫자 148. 추천 아이템. 크리스탈 팔찌 지혜 강화, 에너지 순환. 은빛 시계 시간 관리와 결단의 상징. 파란 머그컵 정신 안정. 민트향 디퓨저 집중력 강화, 복의 흐름 깨끗하게. 종합운 유연한 자가 복을 거머쥔다. 2025년 11월의 원숭이띠는 한마디로 지혜와 유연함의 달입니다. 지식이 힘이 되고 대화가 기회가 되며 센스가 복을 부릅니다. 당신의 재치와 통찰력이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나 진짜 복은 말보다 행동의 균형에서 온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가진 능력은 이미 충분합니다. 이제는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관건입니다. 세상은 이번 달 당신의 지혜로운 미소를 통해 열린다. 11월의 하늘은 차갑지만 당신의 머리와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합니다. 한 줄 조언. 지혜로운 미소 한 번이 100가지 행운을 부른다. 요약 키워드. 재물운 상승기, 정보와 판단력으로 2. 직장운 기획 협상운 좋음, 명예 상승. 연애운 언변과 유머로 사랑운 상승. 건강운 과로, 주의, 휴식 필요. 좋은 날 79억 1218만 2126일. 행운색, 은색 민트 파랑. 추천 아이템 은빛 시계, 크리스탈 팔찌, 민트향 디퓨저. 2025년 11월 원숭이띠는 지혜로운 미소로 복을 부르는 달을 맞이합니다. 말보다 깊은 이해, 행동보다 빠른 통찰이 세상을 이끌고 그 중심에는 바로 당신의 유연한 지혜가 있습니다. 생각이 곧 복이 되는 달, 당신의 머리와 마음이 만들어내는 행운의 무대를 즐기세요.